안녕하세요. 부탁해홈즈 이주경 과장입니다. 오늘 아파트 소개해드리러 이 모델하우스가 준비되어 있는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용인 푸르지오 원 클러스터라고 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랑 아주 인접한 대단지 매머드급 아파트 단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도 미분양 줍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남동에 위치되어 있는데 정확한 주소는 남동산 126-13번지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근처에 바로 대단지 빌라가 있어서 저도 여기 위치는 잘 아는데요. 주변에 대단지로 지어진 빌라 이름이 남동 타운하우스라는 곳인데 전원주택은 아니고 빌라 이름입니다. 거기가 84 타입이 지금 네이버 부동산 보니까 4, 5억대 호가지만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보여드릴 아파트는 59 타입이 4억 중후반대, 그 다음에 84 타입이 5억 후반대에서 시작을 해서 빌라 가격과 크게 차이 나지 않는데 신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3단지로 진행을 하는데요. 3단지 다 지어지면 총 3724세대가 됩니다. 엄청나게 큰 규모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1단지 먼저 분양을 하는데 14개 동 1681세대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지하 4층에서 지상 28층으로 59 타입이 A타입, B타입에서 판상형, 타워형, 그 다음에 84 타입이 A, B, C 타입 준비가 되어 있고요. 모델하우스에 오시면은 59 타입 판상형과 그 다음 84 타입 타워형과 판상형 두 가지 다 보실 수 있어서 총 세 가지를 오늘 촬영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입주는 2027년 8월 입주 예정이고, 가장 여기 모델하우스나 분양팀에서도 홍보하고 있는, 부각하고 있는 포인트는 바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거기와 가깝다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그 반도체 클러스터가 위치한 곳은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입니다. 이 남사 쪽에 위치되어 있는데 차로 약 20분 거리인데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가 딱 한 군데 있어요. 한숲시티라고. 그곳과 비슷한 위치인데 좀 더 용인 기흥구나 이 전철역 쪽과 가까운 입지라서 입지는 훨씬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근데 아쉬운 점은 여기 아파트가 대단지라서 아파트 내 상가는 있겠지만 현재는 인프라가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까운 쪽이 용인 중앙시장역입니다. 에버라인. 그쪽으로 가면 구도심 용인의 인프라를 누리실 수가 있는데 약 2.5km 정도 되고요. 그리고 그쪽 주변에 뭐 CGV, 메가박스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현재 3단지까지 다 되기 전까지는 그쪽 인프라를 좀 이용을 해야 된다는 게 단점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다 지어지면 초등학교고 들어서고요. 45번 국도 연장이 되는데 그게 이 아파트 단지 밑으로 해서 지나가기 때문에 그 위쪽은 공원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녹지에 푸릇푸릇한 환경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고, 지금 제 뒤에 보시다시피 이 뒤에 있는 게 숲이 아니라 은하삼 CC라고 바로 옆에 골프장이 있어요. 그게 일부 세대에서 보입니다. 그래서 확 트인 전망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타입이 다 거실은 이 은하삼 CC 전망으로 연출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회원권 끊어서 생활하셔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중요한 거는 지금 계약금 1,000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하고요. 중도금 후불이고 6개월 후에 전매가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4억대 5억대 아파트 없죠. 여기 와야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체 지하 주차입니다. 그래서 지상엔 차가 없도록 하는 단지라서 아주 아이들이 뛰어놀기 안전한 주거단지가 되겠고요. 분양가는 이따 타입별로 보시면서 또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59 타입 A타입이 4억 4,900에서 4억 9,100, 59 B타입이 4억 4,150에서 4억 8,150, 그 다음 84 A타입이 5억 4,880에서 5억 9천대, 그 다음 84B가 5억 3천대에서 5억 8천대, 84C 타입이 5억 4천대에서 5억 9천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발코니 확장, 유상옵션 선택하면은 뭐 59 타입은 5억 초반대, 84 타입은 6억 초중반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5세대만 분양을 합니다. 펜트하우스 세대 130 타입이 되겠습니다. 130A 타입, 그게 5세대만 분양하는데 12억 3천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외지지만 내가 펜트하우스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관심 가질 만한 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해서 59 타입 한 타입과 84 타입 두 가지 타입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보여드릴 타입 59 타입 되겠습니다. 판상형 구조로 해서 453세대 분양을 하고 있고요. 실평수 25평인데 상당히 넓게 빠진 집이 되겠습니다. 들어가시면은 방은 3개, 욕실 2개 구조인데 4베이 구조라서 모든 방이 햇살이 잘 들어오는 집이 되겠습니다. 공용 욕실에 이렇게 욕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른 이따가 보시겠지만 84 타입은 안방 침실 욕실에 욕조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공용 욕실에 되어 있고요. 뭐 시스템 에어컨이나 이런 청정 환기 시스템은 다 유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겠고, 이 붙박이장도 유상으로 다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스마트 스위치도 고급형으로 유상 선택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이 주방 특화 옵션인데요. 평소 이 폴딩 도어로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당기는 건데, 그게 아니면은 여닫이로 해서 팬트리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은 양문형으로 해서 문을 여실 수 있고, 이런 공간은 기본적으로 다 제공을 하고 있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59 타입은 지금 보시고 있는 판상형도 있겠지만 타워형도 있습니다. 타워형은 이 샘플하우스가 없어서 현장 오시거나 아니면 이미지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고요. 자, 거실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모델하우스 창 쪽은 다 은하삼 CC, 골프장 필드를 전망으로 해서 다 연출을 해놨어요. 하지만 모든 세대가 이 전망은 아니고 일부 세대에 한해서 이 전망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만큼 앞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막힘없는 전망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59 타입은 이제 신혼부부분들이 참 좋아할 만한 아일랜드 식탁 돼 있어서 두 분이 식사하기에 참 좋을 것 같고요. 식탁 사는 비용을 아낄 수가 있겠죠. 이런 냉장고는 유상 옵션이 되겠습니다. 주방 상판도 기본은 좀 다릅니다. 벽은 타일로 해서 되어 있고 주방 상판은 인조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식기세척기와 이 광파 오븐은 유상 옵션이라 설치를 안 하시면은 기본 수납으로 되어 있고, 여기 위에도 지금 인덕션이지만 기본은 가스레인지 3구 설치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환기창 설치되어 있는 세탁실 되겠고요. 저 59 타입인데도 상당히 큽니다. 웬만한 84 타입의 크기, 뭔가 34평형의 크기가 느껴지고요. 건조대에 설치된 발코니와 안쪽에 실외기실도 꽤 넓게 나왔습니다. 그 침실 안쪽에는 상당히 넓게 나온 드레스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고요. 유상 옵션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선반되어 있는 화장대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샤워 부스로 준비되어 있는 침실 욕실까지 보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비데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59 타입 보셨고요. 84 타입이 A타입, B타입 해서 판상형과 타워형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모델하우스도 보실 수 있고, 가격대는 5억 중반대부터 시작하니까 이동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타입은 84A 타입으로 분양가 5억 4천대에서 5억 9천대에 분양하고 있는 판상형 타입이 되겠습니다. 총 560세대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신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상 옵션이긴 하지만 이렇게 신발장 특화로 해서 이렇게 빼기 좋게끔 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팬트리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유상 옵션이 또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구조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자, 방방 거실방 해서 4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84 타입이라 넉넉하게 나온 모습이고요. 이렇게 매립형 붙박이장도 유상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위에 시스템 천정 환기가 되는 제품 설치하실 수가 있겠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여긴 4베이 구조라는 게 장점도 있겠지만 확실히 84 타입이라 거실이 상당히 넓게 빠졌습니다. 위에 이렇게 라인 등도 선택해서 유상 옵션 선택하시면은 간접등 이런 거 설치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창밖으로 보시면은 골프장 view를 연출해 놨어요. 이 옆이 바로 은하삼 CC라서 필드가 쫙 보이는 세대도 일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입은 주방이 특화되어 있어요. 주방이 상당히 넓게 나와서 이 앞쪽 아일랜드 식탁은 옵션이라서 이게 빠지면은 8인용, 6인용 식탁도 두실 수 있고요. 유상으로 이렇게 장식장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이 팬트리장도 설치하실 수 있겠고요. 냉장고 자리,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두실 수 있는 공간 나와 있고요. 이 다용도실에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유상 말고 기본으로 되어 있는 모습들을 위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여기 다용도실 되어 있고요. 위에 건조대 기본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안방 안쪽에는 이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를 해서 드레스룸 꽤나 길게 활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화장대로 활용하실 수 있는 유상 옵션이지만 공간을 활용해서 화장대에 쓰실 수 있겠습니다. 공용욕실에는 욕조가 없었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는 84A 타입 보셨고요. 이동해서 84B 타입 타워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타입은 84B 타입 되겠습니다. 총 269세대 분양을 하고 있고요. 여기는 타워형으로 해서 5억 3천대에서 5억 8천대 분양가입니다. 자, 현관은 동일합니다. 유상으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폴딩 도어로 해서 팬트리 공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유상으로 선택을 안 하시면 여닫이 가구도가 설치가 됩니다. 중문도 설치를 유상으로 하실 수가 있겠고요. 기본 제공해드리는 스마트 생활 정보기네요. 날씨랑 주차 위치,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 일괄소등, 쿡탑 열원 차단 등 이 집안에 들어섰을 때 이걸 다 체크할 수 있다니까 외출하시거나 하실 때 시간 절약을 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타워형이라 왼쪽 끝에 거실과 메인 침실 준비되어 있고요. 전 이 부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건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세면대가 앞쪽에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변기 안쪽으로 샤워 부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부분은 유상 옵션 해야겠더라고요. 여기 안쪽으로 이 침실 공간이 있지만 안쪽으로 이 간살을 활용한 문, 간살 파티션이죠. 비스포크 스튜디오 간살 파티션을 활용해 가지고 이런 공부하실 수 있는 서재 겸 아주 아늑한 공간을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적혀 있는데요. 비스포크 스튜디오 마감 특화, 그래서 여기 디자인 보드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붙박이장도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다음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붙박이장 3칸 충분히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주방과 거실입니다. A타입과 다르게 B타입은 상대적으로 주방이 엄청 큰 느낌은 아닙니다. 그래도 6인용 식탁을 충분히 두실 수 있다는 거는 꽤 이 식탁 공간이 넓게 나왔다는 거고요. 안쪽으로 유상 옵션이에요. 지금은 인덕션 3구. 기본은 지금 보시다시피 가스 쿡탑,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오븐도 유상으로 설치는 안 하시면 미설치예요. 그냥 수납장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식기세척기도 수납장으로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 밖으로 해서 노을이 진 줄 알았더니 이런 연출까지 쫙 해놨네요. 확실히 주변이 숲세권이고 확 트였기 때문에 이 주방창에서도 보이는 전망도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탁기 건조기 두시는 다용도실 되겠고요. 자, 거실은 이렇게 조명이 예쁘게 되어 있죠. 이게 조명도 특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기본은 이렇게 거실등, 침실등 되어 있는데 특이한 건 라인 간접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침실 엣지등 되어 있고요. 이 스마트 스위치 아까 날씨랑 이렇게 보여주는 화면도 좀 다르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실의 장점은 이 창이 이 타워형이다 보니까 두 군데 창문이 나져 있어서 이 은하삼 CC의 확 트인 모습과 노을 지는 모습, 해 뜨는 모습을 집에서 일출일몰을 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메인 침실 보겠습니다. 뒤쪽으로 빨래 건조되어 있는 발코니고요. 동일하게 슬라이딩 도어 뒤쪽으로 드레스룸이 좀 더 좌우폭이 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B타입은 이 드레스룸이 좀 더 큰 걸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동일하게 욕조까지 준비되어 있는 84 B타입 보셨습니다. 내 집 사고 팔 때 부탁해 홈즈였습니다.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방문도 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현금 없이 전액대출 가능한 물건은 가운데 이미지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